얘는 무슨 얘기 난 거야? <laughs> 로칸을 하려면 LC를 막던가. 난 LC는 별로 안 무서워요. 자객 말고. 자객이랑 자카 말고는 별로 무섭지 않아. 어떤 캐릭터. 제가 이 판 캐리해도 되나요? 내가 캐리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애들이 반응이 없네. 나 고트에도 캐리 가능? 아, 그건 못하지. 고트? 봐봐, 이거 생각 없이 맞다가 어?
기억은 소중하답니다.
왜 이렇게 아파? 이러고 이러는 거야 지금.
에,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주머니를 확인해봐.
주술은
이게 튕겨서 맞는 것도 은근 아프거든. 150은 달고.
자원 이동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봐봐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어이없을 거야?
한 번 살다 가는데 제대로 살아야지.
뭔데 이렇게 아파? 이거 재생반대 튕기잖아.
구경할 것들이 많네요.
할 수 없지. 보여줄까?
가진 게 많아 보이네.
뭘 자꾸 쳐다봐. 여자 처음 봐?
내가 바로 위대한
이거 먹고 바로 이제 1 타면 되지.
나는 드레이번이래.
신성은
캡틴 트리키.
방해하지 마. 죽는다고.
막혔네. 그래서 내가 다 빼놓고
연애는 말이야. 아, 이 자식 날 때렸어.
여기다 쓸 것 같아서 약간 무빙을 한 건데.
땅이 갈라지고 하늘이 울린다.
무빙으로 피해주고.
모자 속에는 당연히 제 머리가 있죠.
나 참 귀찮구만.
바다의 마녀라고. 들어는 봤지?
잘 먹고 갑니다.
전장에 나갈 심장이
왜 이래 토템이라고 너 봤을란가 모르겠네.
심장이 뛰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 문신은 내 널 기억하기 위한
얘 방금 전에도 탈론이었던 애인 것 같은데.
주술에 관심 있어?
이 세계는 참 신기합니다.
자, 이제 무서워서 안티 맞죠? 이제 궁 쓰고 파박 빠박. 아이고 아까워. 봐봐.
우와,
안티가 벗겨진다. 안티 벗겨진다? 그러면 따다닥 맞고 죽일 수가 없어. 봐봐요. 맞았지?
기억은 소중하답니다.
나는 이제 돌아야 돼. 여기서 이렇게 돌아. 이렇게 하면 넘어가니까
내가 아는 주술이 몇?
와, 여기는 숲이 많네요.
살짝 돌아. 나홍실 파주고 살짝 돌아서 빠박. 좋아요.
에헤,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안 괜찮겠죠? 짜증나죠?
믿어라. 나를 따르면 승리할 것이니.
어이, 바다에선 선장말이 법이라고.
딱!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거대한 낙이 날 기다린다. 어이, 왜 그러냐?
지휘만 할 수는 없지.
헤일의 토템이라고 들어봤을란가 모르겠네.
현장에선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
주술에 관심 있어?
내 힘은 인간의 영역을 뛰어넘었으니.
적을 쓸어버릴 준비는 끝났다.
영혼의 한타가 있었네.
내가 아는 주술이 몇
자원이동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 여행은 신기한 경험을 주죠.
에헤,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내게 나토가차다. 날 따라다닌다고? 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
정보가 필요해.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내 차례.
에헤이, 얼른 가자.
아우, 여기서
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
이게 필요하다고.
맞아가지고 쫄아서 붙었네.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아니야, 그냥 넘어져.
죽겠지?
속도를 올려라.
주머니를 확인해봐.
바람이 상쾌한.
내 힘을 보았느냐?
적을 쫓아라.
긴장 풀고 있다간 큰일 날 텐데.
뭘까?
나 정도면 대도라고 할 수 있.
주술은 참으로 신비로.
걱정 마라. 내가 있지 않나.
모자 속에는 당연히 제 머리가 있죠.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와, 이게 뭐죠?
스킬이 다 빠졌어.
전장에 나가 심장이
방해하지 마.
아깝네. 중보 버려?
전진한다.
중보 버려?
뭘 자꾸 쳐다봐.
죽겠네?
여자 처음 봐?
바다 냄새를 좋아하나?
너
핵 있나요? 아우, 아, 아, 아무 핵을 잘못 썼어, 라그가.
헤일의 토템이라고 들어봤을란가 모르겠네.
물건 잘 간수해.
아이고, 못 먹었다.
내가 아는 주술이 몇 개더라?
이 문신은 내 군생활을 기억하기 위한 거지. <laughs> 엄폐물을 찾아라.
야근데 저로칸 누구 부캐야?
돌격한다. 적 출현 지역으로 이동.
그 김세똥이 로칸 랭킹 1등이야.
가진 게 많아 보이네. 산책 나온 게 아니야. 아, 다시 생각해봐.
하긴 랭킹은 의미 없는 건 맞아. 많이 할수록 올라가니까. 그래도 뭐 그만큼 많이 했다는 거니까.
에헤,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랭킹은 그냥 그 캐릭 숙련도라기보다는 그냥 그 캐릭을 많이 했다. 그냥 요 정도?
바다의 마녀라고 들어는 봤지?
주술에 관심 있어?
내 차례.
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좋지.
연애는 말이야.
나 마도사. 마도사. 아이고.
나는 드레이번이네. 반갑군.
깨끗하게 쓸어버려라.
쓸어버릴 준비 됐나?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그 로칸이다.
죽이지.
아까 얘한테는 마도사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았어.
함선을 지휘하는 것도 흥미롭지.
그래서 아낀 거야.
굶주린 야수를 본 적 있네.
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왜 그러냐?
뚜두두두. 빡.
지휘만 할 수는 없지.
주술은 참으로 신비롭지.
나를 믿고 따르라.
내가 바로 위대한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볼까요?
우리에게 후퇴란 없다.
헤일의 토템이라고 들어봤을란가 모르겠네.
몸 좀 풀어볼까?
뭐 아무것도 못 떨어지네.
아니야, 그냥 넘어졌어.
얘가 여기 있어가지고 얘가 지나가는 거 보고 들어간 거야.
전장에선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
여기 언덕에서 대기하다가. 얘랑 버리나요?
내 얘기 안 끝났어.
용이 와도 소용이 없어요. 여기서 얘를 죽이려고 그랬어.
전장에 나갈 때 심장이 뛰지.
주술에 관심 있어?
죽이려고 그랬는데
병영 파괴.
바다를 마주하면 가슴이 벅차오르지.
밀스가 같이 왔네. 아, 밀스래. 그거네.
나 왕년에는 말이야. 자,
반갑다, 제군들.
못 따라잡죠?
내가 아는 주술이 몇 개더라? 마법은 샤드라고.
감히 나와 겨뤄볼 생각인가?
나도 데리러 갈게.
이 문신은 내 군생활을 기억하기 위한 거지.
어이, 바다에선
<laughs>
헤일의 토템이라고 들어봤을란가 모르겠네.
선장말이 법이라고.
아, 우리 그냥 잘 싸웠어.
쓸어버릴 준비.
내가 마무리해줄게. 가서 마무리해줄게.
바다 냄새를 좋아하는
파괴.
내 인간의 영역 1년 남았으니
냉혹한 암살자. 더블 킬. 잔혹한 처단자.
전지전능한 내가 정찰 따윈 할 수 없지.
파수병기 파괴.
주술은 참으로 신비롭지.
성장 차이 깔면 그냥
몸
미쳤나요?
주술에 관심이 있어?
안티? 아, 이거 스킬이 여쯤 떨어질 것 같아서 싹 뒤로 뺐다가 다시 가려 했는데 스킬이 그냥 여기 떨어지네.
어디 싸움 난 거야? 응? 응? 아유, 왜 이리 먼 거야? 에이, 얼른 가자.
전장에 나가 굉장히 보이지.
겁을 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다음에 나한테 못 덤빈다고.
에이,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물론 죽이고 싶었지만
이 세계는 참 신기합니다.
전장에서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
주변에 애들이 있어가지고 죽였네.
발사! 내 차례. 전진 방향 수정. 전진한다. 엄폐물을 찾아라. 돌격한다.
궁이 없어서
와, 이제는 말이야.
참고 있다가 얘네들 오면 궁 쓸 거야.
직접 뛰어들어 적을 찌르는 느낌이
지금 안 기다려. 오면은
안 모르겠네.
가둘 겸. 아, 근데 못 가뒀어요. 근데 안 죽어요? 집기가 있어요.
모든 파수병기 파괴.
아이고 아파요.
내가 아는 주술이 몇 개더라?
광적인 사력.
아니 내 거 먹지 마 이 자식아.
이 문신 내 군생활을 기억하게 해준다.
길을 잘못 들었잖아.
안 죽어요. <clears throat>
내가 로칸이다.
아, 안 죽어요. <laughs> 말겐세이 40.
어디 싸움 난 거야? 응? 응?
로칸 한 번 따고 나가.
주술에 관심 있어?
참고로 같은 편이야. 같은 편인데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
물건 잘 간수해.
채팅으로 멘탈 붕괴시켜놓고 실력으로 <laughs> 뒷발은.
그럴 때가 아니야. 한 번 살다 갔을 제대로 살아야지.
포탈
나는 드레이번이네. 반갑.
주술은 참으로 신비롭지.
지금은 닐스가
아유, 왜 이리 먼 거요?
반갑다, 제군.
기방을 봐도 내가 훨씬 세서 기방을 할 수가 없어.
적 출현 지역으로 이동.
보세요. 아, 한 대만 더 때리고 저거 막
완벽한 점령자.
아까비.
에헤, 이봐, 내 이야기 안 끝났어. 샤! 마법은 신기하더라고.
뭐야.
구멍
심장이 뛰는 것은 놀라운.
아처를 지휘하는 건
마도사가 있어.
야.
무자비한 학살. 전투를 이끄는 자. 전투를 이끄는 자.
승리하셨습니다.